안녕하세요, 달콩이 분들 별콩입니다. 커뮤니티를 보신 분들은 이미 신청을 다 하고 이제 배송을 기다리고 계시겠네요. 언박싱을 했는데 사실 기대보다 훨씬 덜해서 그냥 스쳐 지나가듯 올리기로 했습니다. 전량 파본이 났거든요. 그래서 나눔으로 다 뿌리기로 했는데 그 포장 과정을 찍어봤습니다. 우선 오피피로 삼십 권을 모두 포장했어요. 처음에는 이렇게 오피피 위에 제 닉네임을 썼습니다. 근데 다 쓰고 보니 생각했던 느낌이 아닌 거예요. 정말 멍청한 짓이긴 한데 다시 오피피를 다 빼고 색으로 바꿨습니다. 이렇게요. 사실 한참 뒤에 생각하는 거지만 엄청 나쁜 선택은 아니어도 그냥 도무송 붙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for you로 적었어요. 사실 뭐가 다른지 큰 차이는 없긴 한데 닉네임보다는 조화로워 보였습니다. 오른쪽 위에 남는 공간에는 자주 쓰는 이모티콘을 넣었어요. 중간에 실수하면 빼고 다시 새 오피피로 갈아 끼운 뒤 했습니다. 아무래도 처음 생각했을 땐 그냥 보내는 것보다 버리게 된 오피피를 예쁘게 꾸미고 싶었어요. 글을 쓰는데 자꾸 안쪽 공기가 안 빠져나가 쓰기 어렵다 보니 조금 잘라 공기가 빠져나가게 했습니다. 다꾸할 때와 마찬가지로 떡메 하나를 오피피, 낙서, 수봉 접기 등등의 과정을 따로 하진 않았어요. 떡메를 수봉에 모두 넣고 낙서를 모두 하고 수봉 삼십 개를 한 번에 접는 식으로 했습니다. F의 경우 반쯤 정신 놓고 적다 보니 대문자로 적을 때도 있고 소문자로 적을 때도 있어요. 이때 부산에서 다시 집으로 돌아올 때 비행기 탄다고 멀미약을 먹었는데 졸음이 엄청 옵니다. 보통 삼 일 정도 제정신인 시간이 잘 없는데 삼 일째가 되는 날 이 작업을 했어요. 그렇다 보니 실수도 잦았는데 유월이 되기 전에 미리 다 끝내고 싶었습니다. 그래도 실수한 건 다 새로 갈아 끼워서 멀쩡한 걸로 했으니 걱정 마세요. 고작 서른 개밖에 안 되는데 정말 셀러분들이 존경스러웠습니다. 몇 시간 만에 하려고 하니 욕심 탓이 더 크긴 했지만요. 이제 낙서가 끝났으면 빨간색 포인트 낙서 차례입니다. 그래도 떡메가 빨간색인데 검정색 네임펜으로 하기보다 포인트가 있으면 했어요. 그래서 남는 공간에 구독자 천 명을 감사히 여긴다는 마음에 thank you를 넣었습니다. 가끔 아래쪽엔 공간이 없고 위쪽에 많으면 위쪽에 넣었어요. 삼십 권들 모두 다 했으면 이제 수봉을 접을 차례입니다. 그동안 랩핑지를 너무 막 쓰다 보니 랩핑지가 거의 없어 몇몇 분 건 색지를 썼어요. 하나를 기준으로 잡고 가로가 될 부분을 떡메 놓고 접었습니다. 그럼 이제 그 기준이 되는 종이에 맞춰 나머지 랩핑지를 접었어요. 팔배속을 하느라 지나가긴 했는데 한쪽은 그냥 대충 손대중으로 적당해 보이는 길이로 접었습니다.
다른 한쪽을 접을 때는 기준이 되는 수봉보다 작아지면 안 돼요. 기준이 되는 종이는 딱 맞게 했기 때문에 기준보다 작으면 떡메가 안 들어갑니다. 물품보다 넉넉하면 상관없지만 물품이 안 들어가면 또 새로 접어야 해요. 삼십 장을 다 접었으면 한쪽만 펼쳐 겹쳐두고는 한쪽에 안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하면서도 저는 수봉 접는 알바는 하면 안 되겠다 싶었어요. 삼십 개도 힘든데 그 이상은 어떻게 하나 싶습니다. 서른 개의 양테를 다 붙였으면 이제 차례대로 떼면서 붙입니다. 딱 붙여주기 위해 오른손에는 본폴더를 잡고 있어요. 왼손은 양면 테이프에 이형지를 떼고 오른손으로는 접으면서 본폴더로 한번 쓸어줍니다. 다 접었으면 납작하게 하기 위해 본폴더를 위를 전체적으로 눌러요. 이제 귀찮은 밑부분 작업입니다. 어차피 떡메는 높이가 길지 않기 때문에 밑부분 길이는 상관없습니다. 손대중으로 두툼하게 접어서 밑부분을 만들었어요. 다 접었으면 이제 고정을 위해 양면 테이프를 붙였습니다. 원래는 귀찮기 때문에 뒤쪽 맨 끝에만 붙여도 돼요. 하지만 저는 안쪽도 고정이 되었으면 해서 앞쪽에서 위쪽 끝에도 붙였습니다. 이제 앞쪽 이형지를 제거해주면서 안으로 접어 넣었어요. 이걸 삼십 개 반복하고 있다 보니 그 이상 안 하기 잘했다 싶었어요. 접고 그냥 붙이는 건 쉬운데 안으로 접어넣는 건 시간이 좀 들어가니까요. 다 넣었으면 이제 마지막 이형지를 제거하고 마감해주면 끝입니다. 아무래도 이러면서 자잘한 이형지가 왕창 생겼어요. 옆에 종량제 봉투를 뒀어야 했는데 일단 바닥에 밀어뒀습니다. 끝났으면 딱 붙여주기 위해 본폴더로 최대한 힘을 주어 꾹꾹 눌렀어요. 소소하긴 하지만 한글 인스 발주한 것도 세 장씩 넣었습니다. 명함과 교차로 두고 작은 오피피에 하나씩 넣었어요. 세 장밖에 안 되긴 하지만 혹시라도 적게 있다면 너무 죄송하고 많으면 당첨입니다. 원래 소분하고 나서 무게를 잰 뒤 동일한지 봐야 하는데 까먹었어요. 삼십 개의 소분이 됐으면 이제 오피피에 비닐을 떼고 마감합니다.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무한 반복 노동이죠. 이건 오피피를 어떻게 해볼까 생각했는데 발주한 오너캐가 눈에 띄었습니다. 비매품이라 나눔도 판매도 안 되는 인스라서 지금처럼 무한 반복 포장할 때 써요. 모든 오피피 앞면에 통째로 붙였습니다. 그리고 너무 허전해서 닉네임 스티커를 붙이려다 장수가 조금 모자라서 네임펜으로 닉네임을 썼어요. 영어로 쓸까 하다가 그냥 한글이 두 글자라 한글로 해갈겼습니다.
별표는 한 번에 써지니 포인트로 두 개 양옆으로 넣었어요. 서른 명이 모두 동일하게 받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따로 다른 셀러분의 덤을 준비 못했습니다. 최소 삼십 장에서 중복 다섯 장이면 백오십 장이 있어야 했거든요. 떡메만으로도 부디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적게 자주 열어야 하는데 작게 뜸하게 열다 보니 너무 죄송했어요. 이제 중간 단계까지 왔습니다. 열 단계 중 거의 여섯 단계쯤이에요. 넣을 때 요령을 터득했는데 떡메 오피피 남는 공간을 접고 먼저 넣은 뒤 한글 인스를 넣었습니다. 생각보다 떡메 너무 딱 맞게 해버렸는데 지금 생각하니 떡메를 세로가 아닌 가로로 넣었어야 했어요. 다 넣었으면 이제 윗부분 마감을 삼각형으로 양옆을 접어놓고 발주품 인스로 고정했습니다. 그냥 저대로 붙여도 되는데 그래도 삼각형으로 접어야 좀 더 손이 가서 정성스러워 보이잖아요. 저러고 나서 인스에 실링을 하려고 했는데 수봉용 오피피가 없어서 정신 팔렸습니다. 결론은 뒷부분 마감이 저게 끝이에요. 마감이 끝났다면 이제 수봉을 꾸밀 차례입니다. 조금 더 간단하면서도 예쁜 꾸미기를 생각하다가 도일리를 들고 왔어요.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 십자로 붙인 뒤 하나씩 붙여나갔습니다. 한 줄을 붙이고 이용지를 제거한 뒤 십자로 한 줄 붙여야 해서 이건 몰아서 못했어요. 실수로라도 도일리끼리 붙어버리면 얇기 때문에 찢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마지막 도일리까지 다 붙였으면 이제 다시 복제 수꾸의 시간이에요. 까만 너구리님 보따리 특전 특대폭 박태입니다. 도일리도 고정을 시켜주고 한 피스만으로도 수봉이 꽉 찰 수 있어요. 무엇보다 그냥 다꾸 때는 잘 안 쓰다 보니 지금처럼 수꾸할 때 쓰기 좋습니다. 중앙 인물은 오너캐를 붙이고 닉네임 스티커를 중앙에 붙였습니다. 오너캐는 오백 장을 뽑아놨는데 포장할 때만 아주 가끔 쓰다 보니 아직 많아요. 이번에 육십 장이라도 써서 다행이었습니다. 배경을 붙일 땐 그래도 랩핑지 색과 비슷한 색을 선택했어요. 다 한 뒤에 주소 라벨지를 붙여야 하니 오피피를 썼는데 엄청 큰 오피피거나 중고 오피피 뿐이었습니다. 뒤태로 딱 맞게 붙이긴 했지만 중고 오피피는 접착면에 다시 뒤태를 붙이고 하다 보니 지저분해요. 수봉용 오피피는 그냥 막 굴러다녀도 되는 걸로 했구나 하고 생각해주세요. 화요일 배송인데 부디 안전하게 모두 다 잘 받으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언젠가 나눔을 또 열어볼게요. 영상을 시청해주신 달콩이 분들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별콩이었습니다.